발 밑에 던져라 그냥.
싫어. 난 살 거야.
이 안에 여섯 명이 있다고?
둘 포함해서 넷 스쿼드가 핵일 거야. 오렌지 보일 거야.
아니야, 이거 그냥 버티자 이거 명아이. 이거 우리 말고 딴 팀도 있을 수도 있어.
오케이.
이거 존버로.
딴 팀인가?
여기야?
여기 엔 십오.
아, 정면.
하나 기절.
바로 앞에.
오케이.
둘 기절.
나이스.
오, 뒤질 뻔했다.
와, 저될 뻔했다. 못 붙게.
어, 이거 핵 실정인가?
그럼 개꿀인데.
아, 나 기절. 얘 개피. 얘 내 바로 폐차 앞에. 개피.
뒤에, 뒤에. 나이스, 삼.
얘 지금 피 채우고 있어. 내 차 앞에서. 폐차 쪽. 나이스.
나이스. 어?
오호! 실시간 정지 먹었네?
핵 잡았다.